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 찬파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원 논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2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 번호 2024타경 103275번의 물건번호 2번입니다. 감액가는 20억 5천만 원이면 KB 부동산 평가는 21억 5천만 원. 대지권 17평에 전용 면적 35평이요. 분양 면적은 42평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6억 4천만 원이며 입찰 보증금은 1억 6 4백만 원에 2차 입찰은 2제 입사년 10월 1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논현동 신동가 신동화 패밀리 아파트 경매 물건은 3호선과 신분당선 신사역 그리고 7호선 노년역 생활권으로 학동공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6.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노는동노현신동아파트는동일사건에두개의 노년 물건이 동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내 자료는 2번 물건으로 106동 11층으로 대지권 16.6평형에 건물 면적은 35평형, 분양 면적은 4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2월 기준으로 20억 5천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80% 가격인 16억 4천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10월 15일에 이차 입찰이 진행됩니다. 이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1억 6천 4백만 원이며, 일본 물건에 대한 관심은 관심 있는 분은 추가 안내 드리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노년 신동아 패밀리아파트 42평형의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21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25억 5천만원, 상위평가는 22억 2천5백만원입니다. 전세가는 9억 2천5백만원에서 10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의 랑을 살펴보면 신동아 건설이 시공하여 1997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6개동에 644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 끄는 최고층 13층 중 11층 42평형으로 방4계 욕실 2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보사 말소기 준 권리는 2 0 2 3년 6월 29일에 설정된 군포세말군구의 근저당으로 채권 채구액은 15억 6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1억 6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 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권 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 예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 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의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논현동 논현 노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2평형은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14년 7월에 8층이 20억 2천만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인 매물을 살펴보면 논현 신동아파트 42평형 매물 호가는 103동 남양 중간층이 25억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시세및 수급 현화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5%, 매각은 53%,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보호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진입니다. 근본 소비자로는 법으로 매각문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헝금나치판의 개인 에게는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번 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버튼 클릭하여 추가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민, 낙찰결과와 유찰, 변경 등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논현동 논현 신동아 파밀리아파트 42평의 경매물건은 부동산경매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